안녕하세요. 한해수 프로입니다. 오늘도 윤성범 선생님하고 같이 영상을 찍게 됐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그 주니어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선생님, 이게 그 퍼터 피팅할 때 쓰는 장비인데요.
네.
한번 재밌는 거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네네. 네.
자, 지금 아마 프로님 쓰시는 스펙하고는 전혀 다른 걸 제가 한번 만들어 볼게요.
네.
자, 한번 요 스펙으로 자, 홀컵에 한번 잘 넣어보시죠.
네네.
그 까만 점인데, 예, 예, 거기서. 예.
안 들어가게 만들어 놓으신 거 아니에요? <laughs> 나는 그냥 내 어드레스를 하면 되는 거죠?
<laughs> 자, 한번. 예, 예.
여기에 맞춰서 해요?
아니, 뭐, 프로님 하고 싶은 대로. 그냥 그 맞춰서?
그러면 일단 요 채에 맞춰서 한번 해볼게요.
예, 예. 좀 멀리 쓰셨네요, 그러니까?
어휴. 예, 그렇죠.
예, 예, 예. <laughs>
아, 이거 이러면 안 되는데, 이거, <laughs> 선생님, 이거, 잠깐만.
예. 자, 잘 해보세요.
자, 제가 이제 원래 어드레스 하는 식이에요.
예. 예. 자, 한 번 더 해볼까요? 자, 거리 조절을 실패하셨고.
네.
오, 비슷하게, 오, 성공.
아, 이게 제 스타일이니까 이게 들렸잖아요.
예. 예, 예.
이게 무게감하고 이게 많이 흔들려요. 지금 조절을 해야 되네.
예. 자, 그럼 요번에 반대로 해볼게요.
네.
헤드 각도 좀 더 세우고, 또 길이는 짧게.
네.
예.
이거 완전히 완전히 세워놓은 거나 본데?
<laughs> 예.
어휴.
<laughs> 예.
<laughs> 아, 이거 뽀록 나는데?
예.
<laughs> 잠깐만. 정신 바짝 차리고. 아, 근데 이걸 내가 잘하려면 안 되잖아요. 있는 대로 나게 하던 대로 해서 해야 돼.
아니, 그냥 잘 맞춰서 쳐보세요.
왜 이래, 이거.
자, 하나만 더 쳐보세요. 자, 맞춰가지고 잘 넣어보세요.
<laughs> 네.
예.
이거 넣어야 되는 거죠?
예.
근데 이거 이상한데? 이게 틀어지는데 확?
하여튼 뭐 생긴 데는 놓으셔도 되고, 뭐 하고 싶으신 대로. 오, 들어왔어, 들어왔어.
<laughs> 밀었어요, 이번에.
예, 예, 잘하셨네요.
<laughs> 넣으려고. 예.
자, 그러면 이제 대충 라인만 좀 바꿔볼게요.
예.
라인. 자, 한번 해보시죠.
이게 저한테 딱 맞는 거죠? 그죠?
<laughs> 맞을 때 느낌이 다르죠?
<laughs> 예.
예. 다시 한번, 예, 보여주시죠.
완전히.
완전히 다른데? 네.
편안하죠.
네네. 편하고 흔들림도 없고요.
그러니까 제가 그 보통 골퍼들 보면 뭐 긴 거 갖고 하기도 하고, 그러니까 골퍼들이 퍼터 선택할 때 보면 헤드 디자인에 굉장히
음. 메이커 브랜드를 주로 따라가죠.
그렇죠.
네.
예, 예. 그리고 뭐 주위에서 뭐 권하는 거.
음. 네네.
그러다 보니까 아까 프로님도 제가 이렇게 해드렸지만 나한테 기른 것도 있고, 그리고 이렇게 짧게 잡기도 하고, 뭐 헤드를 앞에를 이렇게 들고 치기도 하고, 그러면서 계속 스윙만 연구를 하고 있더라고요.
음. 네네. 네네. 어, 네, 맞아요.
예, 그렇죠.
네. 스트로크만 그냥 똑바로 할 수 있게끔 거기다 비중 많이 두죠.
그렇죠. 예.
네.
근데 나한테 맞는 퍼터를 쓰고 거기에서 스트로크를 잘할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게 효과적일 거 아니에요.
그렇죠.
예.
네.
근데 대부분이 그냥 퍼터는 퍼터, 내 스윙은 스윙대로.
음, 음, 네네.
예, 그렇게 나누죠. 그래서 일단 퍼터는 일단 나한테 맞춰놓으면 무조건 기본은 하는 것 같아요.
음, 그리고 퍼터는 좀 더 심리적으로 예민하잖아요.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이 대부분 가서 살 때도 주로 이제 뭐 어디 브랜드 보고 많이 사는데 진짜 내가 어드레스를 편하게 딱 했을 때 거기에 딱 맞는 헤드로 채야지 이게 왔다 갔다 움직일 때도 마음이 편안해져서 이렇게 스트로크가 편하게 잘 될 텐데 대부분 이제 브랜드만 가지고 많이 하시죠.
예, 예, 그쵸. 음, 음.
음.
그래서 저는 되게 안타깝더라고요.
네네.
그거 조금만 수정을 하면 되게 잘할 수가 있는데, 그거 갖고 이제 머리 아프게 고민하고 계시더라고요.
네네. 음, 음. 그렇죠.
예, 그래서,
왜냐면 저도 지금 이제 제가 이제 이렇게 각도를 많이 뉘어놓고 세워놓고 했잖아요.
예, 예.
이게 불안한 거예요. 마음이.
<laughs> 그렇죠.
이거를 잘 다뤄야 되니까.
예,
근데 마지막에 이제 딱 맞춰놓고 하니까 내가 쓴 대로 편하게 각이 딱 나오니까 그냥 왔다 갔다 움직이기만 하면 되니까 너무 쉽더라고요.
예. 그쵸. 그래서 옛날에 그거 혹시 아세요? 점보 잡기?
네네, 전보 잡기. 예.
완전히 이렇게 toe를 들었잖아요. 예, toe를 들어서 그 힐 쪽에다 맞췄거든요.
네네.
점보 잡기는.
음, 음,
근데 이게 그분은 그냥 옛날부터 이렇게 lie가 업라이트한 채를 쓰다 보니까 나름대로 방법을 힐 쪽에다 맞춘 걸 찾았던 것 같아요.
음,
근데 그게 한동안 유행하기도 했지만, 자, 보시면 앞에가 lie가 이렇게 toe가 들리게 되면 공 밑을 때리질 못해요.
네네. 음, 네네. 그쵸. 음, 음,
공의 허리를 때리게 되죠. 근데 허리 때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아까 이렇게 업라이트 하게 되면은 땅을 긁게 돼요.
음, 음.
잔디가 살짝 살짝 걸리면서 헤드가 탁탁 다치기도, 예, 예.
다치게 됐죠. 예.
그런 문제가 발생하니까 내가 맞을 때 뭔가 이렇게 자신 있게 맞지 않아요.
음,
그 반대로 이렇게 힐이 들린 것도 마찬가지죠.
음. 네네. 아, 울려요.
예. 그렇죠.
흔들려요.
흔들리죠. 팅 하면서.
네네네네. 네네네.
예.
그래서 이 lie를만 맞춰놓으면 일단은 맞을 때 정확하게 무게중심에 딱 맞게 되고 땅을 치거나 이런 것도 없죠.
네네. 네네. 음, 그렇죠.
그러니까 거기에서 내 스트로크의 문제점이나 뭐 자세나 따져야 되는데 <laughs> 채가 안 맞는 상태에서 계속 폼만 바꾼다고 해서 그게 되냐는 거죠.
음, 음, 맞아요. 음, 음.
그래서 저는 이 퍼터는 반드시 피팅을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예, 예.
예, 예.
저도 그거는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학생들이나 이렇게 일반 분들 이렇게 할 때 보면, 다른 거는 그냥 기성체를 갖고 오셨으니까 그 채 길이에 어드레스 각도 높이를 맞춰라 라고 얘기를 하는데, 퍼터는 그 채에다 맞추면 안 되거든요.
그렇죠.
퍼터는 내가 가장 이상적으로 할 수 있는 어드레스 각을 만들어주고, 거기에 맞는 길이와 거기에 맞는 이 샤프트 각도를 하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예, 그래서 하여튼 퍼터는 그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이 피팅해서 쓰는 게 완전히 뭐 한 타라도 줄이려면 <laughs> 예, 그렇게 하죠.
음, 네네. 음.